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오늘 오후에 국민의힘 최종 후보가 결정됩니다. 그런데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국민의힘 당원 투표가 역대급 흥행했다고 하더니 막상 민주당하고 비교한 내용을 보면 얼마나 이게 언론에서 황당한 보도를 하고 있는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민주당이 압도했다, 국민의힘 신경 쓸 필요 없다, 이런 얘기가 전혀 아니죠. 민주당에선 최선을 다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어젯밤 뉴스버스 전혁수 기자가 김웅 통화 녹음을 공개했습니다. 김웅 의원은 분명히 이렇게 얘기했었죠. 저희는 검찰을 지칭하는 게 아니다. 하지만 또 거짓말이 들통난 겁니다. 분명히 작년 사월 삼일 고발장 초안을 아마 저희가 만들어서 일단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저희라고 언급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지금 그 저희가 누군지 여기에 대해서 많은 의구심을 갖고 있는 거죠. 아무튼 이후로 뉴스버스에서는 유튜브에 녹취 원본을 공개했습니다. 방폭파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요. 최강욱 대표 고발건에 대한 그 과정의 이야기도 나오고요. 중요한 건 이렇게 검찰 측 입장에서 들어왔던 것 같고 이렇게 김웅 의원이 직접 언급을 합니다. 그리고 검언유착 관련해서 한동훈이 피해자라는 내용이 들어있다, 이런 기자의 얘기에 대해선 제가 보기엔 그쪽의 입장을 전달해 준 것 같네요, 저한테. 그래서 저는 그걸 받아서 그대로 패스만 해준 것 같고 이렇게 언급을 하죠. 검찰 안에서 해결하기 어렵다고 해서 보내줬을 수는 있고 저는 그냥 전달만 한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본인이 언급한 바 있지 않습니까? 지금 기억이 안 난다, 이따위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보도 시기는 국민의힘 경선 투표가 어제 종료됐고 김웅 의원이 고발사주 실체가 없다, 정치 공작이다 이런 소리를 하니까 독자들의 판단에 도움을 주기 위해 뉴스버스 유튜브에 직접 통화 녹음을 공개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고발사주라는 건 본인이 보기엔 실체가 전혀 없다, 공수처가 만들어지면 윤석열 수사처가 될 거라고 얘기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되고 있다, 마치 부당한 탄압을 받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중요한 핵심 의혹에는 기억 안 난다, 이걸 되풀이하고 있으니까 뉴스버스에서 공개를 한 겁니다. 경선 과정에서 공개했더라면 또 경선에 영향을 주려고 했다, 이런 얘기 할 테니 어제 경선이 끝난 밤에 공개를 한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이뿐만이 아닙니다. 아주경제 김태현 기자가 매우 중요한 단독 보도를 하지 않았었습니까? 핵심은 법세련이 어떻게 이런 제보자 X의 캡처본, 심지어 같은 좋아요와 프로필 사진, 이걸 가지고 있냐가 핵심이었죠. 이번 한 번만 우연의 일치였다고 말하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게 여태까지 법세련이 수십 차례 고발에 나섰습니다. 그것도 신속하게 대응에 나섰었죠. 그러면 공교롭게도 검찰이 신속하게 움직여서 또 언론에 보도가 되고 그렇게 민주진영 인사들은 악마화가 됐습니다. 그럼 당연히 그 줄기를 찾아 나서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보시다시피 언론에서는 최신순으로 검색을 해보더라도 아주경제 이후로 단 세 건밖에 안 나옵니다. 이게 말이 되냐고요, 상식적으로. 이런데도 언제까지 언론 비판할래 이러는데 언론 비판할 건 비판하고 시민들이 또 알릴 건 알리고 대안을 찾을 건 대안을 찾고 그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언론이 저런 거 하루 이틀이냐, 그러면 언론이 대놓고 저러는 걸 가만히 넘어갑니까? 그걸 노리고 언론이 그냥 모르쇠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민주당에서도 이런 사안에 대해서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우리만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이건. 그리고 검찰도 웃기죠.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따님 중학교 이 학년 일기장을 영장에도 없는데 가져가려고 했다는 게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철저하게 수사하려고 했다면 지금 저 법세련이나 김웅이나 윤석열이나 말해 뭐 하겠습니까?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은 김웅 의원이 검경 수사권 조정을 거대한 사기극이라고 비난하면서 사직하고 국회의원이 됐다는 걸 언급하며 당시 수사권 조정이 되면 나라가 망할 것처럼 선동했던 언론들은 앞다퉈 김웅을 키워줬다는 사실을 꼬집었습니다. 이후로 김웅이 지금 어떤 행보가 드러나고 있습니까? 계속해서 저렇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데 역사에 남을 뻔뻔함에 대해서 지적을 한 거죠. 실제로 이런 식으로 검찰 내부망에 온갖 허세는 다 부려놓고 정작 본인의 지금 만행이 제대로 드러난 상황 아니겠습니까? 중요한 건 어차피 저들에게는 최소한의 양심도 없어 보이고요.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다 그냥 조용해지겠지, 그냥 모르고 넘어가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게 너무나 괘씸합니다. 그래도 임은정 검사 같은 분이 계셔서 정말 다행이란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니까 검찰 내부에서 얼마나 많은 고생을 하고 계십니까? 이 일 전 포스팅인데요. 지난 수요일 조선일보 백 년 특집 기사로 오보를 정정하고 사과합니다. 이런 기사가 있었는데 허탈하게 창을 닫은 사람이 한둘이 아닐 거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임은정 검사에게도 사과할 리도 없었죠. 조선일보가요. 그러면서 언론에 언론다움을 요구하며 시민인 독자들에게 답하고 오보 피해자들에게 사과할 의무는 당연히 져야 된다는 걸 꼬집었습니다. 작년 삼월 팔일 정동 칼럼 언론에 묻다 일부 내용을 저렇게 추가해서 다뤘는데요. 검찰이 이 지경에 이른 것에 언론의 책임이 없다 할 수 없음을 언론 피해자로서 절실히 깨닫고 조선일보에 책임을 묻게 됐다는 걸 언급하신 겁니다. 그래서 최근 미디어오늘 조준혁 기자의 보도는 조선일보와 티비조선의 손해배상 청구한 임은정 검사의 첫 변론 기일이 잡혔다는 소식을 보도한 거죠. 티비조선 측에 일억 원, 조선일보 측에 오백만 원 손해배상 청구를 임은정 검사가 했었고요. 이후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계속해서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원희룡 부인이 도대체 무슨 보도의 가치가 있다고 저렇게 보도를 하는지, 이건 누가 봐도 그냥 이재명 후보를 어떻게든 흠집내기 하고 그런 프레임을 씌우려는 거란 생각밖에 안 듭니다. 심지어 원희룡이 최종 후보가 된 것도 아닙니다. 지지율 보면 밑바닥에서 보이지도 않는 인간인데 뭐가 좋다고 저렇게 보도하는 건지 누가 봐도 의도가 명백해 보이는데요. 아무튼 이에 대해서 전용기 의원은 막말마저 공동명의 참부부라며 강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오죽하면 부부 마타도어 다니냐 이런 비판이 있다고 지적을 했는데요. 이들 부부의 막말엔 일고에 대응할 가치도 없다고 덧붙였죠.
아무리 개인의 생각과 평가가 자유롭다지만 밖으로 나온 표현에는 책임이 뒤따라야 하는데, 특히 원희룡 부인 같은 경우에는 정신과 의사라는 매우 중요한 위치에 있기에 더욱더 강하게 책임을 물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실제로 저렇게 공감 능력 운운하기 전에 세월호 유가족 조롱하면서 폭식 행사하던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참고로 당시에 삼성이 자금줄을 대준 거 아니냐 이런 보도가 나오기도 했었죠. 지금 국민의힘 내부에 있는 의원들 중 많은 사람들이 세월호에 대해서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소리 할 때 그때 저런 식으로 나서서 비판한 적 있습니까? 애초에 세월호 사건과 가짜뉴스로 짜집기 된 로봇 학대 프레임은 비교도 안 되는데 지금 돌아가는 거 보면 황당해서 뭐라 말이 안 나오죠. 지난 박근혜 정부 당시 국정원은 세월호 이자 동영상을 제작하고 일베를 이용해서 확산시키기도 했습니다. 극우 사이트 일베를 건전한 보수라고 포장하기도 했었죠. 이게 불과 얼마 전 이야기입니다. 이런 게 공감 능력 결여 아닙니까? 참고로 과거 이재명 후보는 성남시장 시절 세월호 노란 배지가 지겹다는 어느 아주머니의 비난에 저렇게 강하게 비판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너무나 비교되고요. 도대체 누가 공감 능력 결여인지 조금만 생각해봐도 답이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오죽하면 한국 언론의 현주소라는 이런 만평까지 나올 정도죠. 뒤집힌 로봇 개에 대해서는 용서를 못한다며 비인간적이다, 야만적이다 이러면서 보도에 일말 가치도 없는 원희룡 부인의 이야기를 따옴표에서 여기저기 아예 도배를 해버리고요. 반면 세월호 관련된 이야기들은 드라이하게 보도하거나 관심 자체를 안 가지거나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을 보이고 있죠. 공감 능력 운운하기 전에 원희룡이 지금 어떤 소리들을 내뱉고 있는지, 과거 사법연수원 다닐 시절 어떤 소리들을 했는지부터 돌아보길 바랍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